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이제 수박을 심었습니다. 이제 수박도 이제 복수박도 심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란 수박도 심고, 애플 수박도 심었는데, 이제 요즘 이제 날씨가 가물어 가지고 이제 수박 넝쿨이 많이 커야 되는데, 이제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이제 수박 넝쿨이 잘 크지를 않습니다. 근데 저희는 여기 하우스 옆이라 그냥 물을 좀 고랑에다 대줬더니 그래도 그냥 거름은 안 하고 심었는데도 그냥 수박 넝쿨은 이제 조금 벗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박에 대해서 이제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그냥 심어만 놨지 이제 이렇게 뭐 겨순 같은 거 따줘야 되는데 그런 거 따주지 않고 그냥 심어만 놨는데, 이제 지금 이제 수박이 한창 열려 가지고 지금 이제 요만한 것도 지금 이제 수박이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요것도 이제 복수박인데, 복수박은 이게 별로 이제 크지는 않는데 이제 지금 막 이제 열리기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년에 비해서 비가 좀 오고 그랬으면 이제 수박 넝쿨이 많이 컸을 텐데 이제 수박 넝쿨이 별로 이렇게 많이는 크지 못했고요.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이제 수박을 뭐 영리를 목적으로 전문적으로 심으시는 분들은 이제 수박을 계속 심어봤기 때문에 수박 잘 익은 거를 따는 방법을 다 아시지만, 이제 농사 경험이 이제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수박 몇 포기씩 심으시고 이제 수박 이만하면은 이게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 알 수가 없어 가지고 저희 이제 육묘장에 오셔가지고 이제 모종 같은 거 사가시면서, 아유 수박이 많이 열려도 어떤 게 익은 건지 몰라 가지고 수박을 따보면 안 익은 거를 많이 따가지고 갔다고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박을 몇 번 심어 보시면 이제 쳐다만 봐도 수박이 속에 몇 프로 익었다는 걸 어느 정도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이제 처음 심어 보신 분들은 뭐 속에 잘 익었다고 무슨 표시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커다랗게 열리면 그냥 이게 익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수박이 이제 물론 이제 커야 익은 거지만 이제 거름이 적다든지 날씨가 가물다든지 그런 경우 거름이 적다든지 이러면은 수박이 뭐 요만해도 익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수박은 이제 그 제가 농사를 이제 오래 지면서 이제 수박 잘 익은 거 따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 첫째, 이제 수박을 심으면은 가까이 열린 게 우선 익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옆에서 넝쿨이 와가지고도 물론 이제 거기서 열리면은 그건 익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원줄기에서 가까이 열렸 수박이 이제 익을 확률이 높고, 왜냐하면 이게 나이를 더 먹고 날짜가 지났으니까 이제 그게 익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수박은 대개 제가 농사를 접으면 정확한 건 아닌데 한 40, 꽃핀 지 한 45일에서 50일 정도 되면은 이제 수박이 이제 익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거는 뭐 날짜를 따질 수도 없는 거고, 이제 가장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보고서 수박 익은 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첫째, 이제 그 수박 포기에서 이제 처음에 이제 6, 7마디에서 열리는 수박이 이제 구단 수박이라는데, 그거를 안 땄으면 그게 좀 이제 빨리 익고요. 그 다음에 수박을 딱 쳐다봤을 때 수박이 잘 익은 거는 꼭지가 들어갑니다. 약간 꼭지가 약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꼭지에 여기 이제 꼭지가 이게 이제 꼭 이제 수박 꼭지인데 이게 약간 이 표면보다 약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여기서부터 솜털이 하얗게 아주 세릴 수 없이 몇 수만 개라 그래야 되나, 그럼 솜털이 막 여기 나 있는데 이제 이 수박이 익을수록에 이제 솜털이 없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꼭지 이제 바깥 부분부터 이제 꼭지 바깥 부분부터 이제 솜털이 없어지기 시작하면 이제 안쪽까지 이제 여기까지 이제 솜털이 거의 없어지면 이제 그게 잘 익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수박이 이 크기에 비해서 좀 잘 익은 거는 좀 이제 가볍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깔이 아무래도 이제 수박이 안 익은 거는 이 깔이 좀 파란색이 짙고, 조금 이제 잘 익은 거는 약간 색이 이제 처음에 열렸을 때보다 색이 약간 노란색을 약간 띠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수박이 잘 익은 겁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수박을 이렇게 이제 두드려 보면, 이렇게 수박을 이제 아무데나 이렇게 두드려 보면은 이제 수박이 처음에 이제 조그맣게 열렸거나 이만큼 열려서 안 익었을 때는 수박이 소리를 들었을 때 이게 땡땡땡 소리 쪽으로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잘 익은 거일수록 이제 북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안 익은 것들은 이제 이런 거 지금 열린 것들 이런 것들은 지금 두들겨 보면은 이게 땡땡땡 소리가 이렇게 납니다. 이렇게 아무래도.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익은 수박들은 이제 조금씩 둥둥둥 이제 북소리 나는 쪽으로 다 이제 이게 더 소리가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수박이 잘 익은 거는 이게 저기 북소리 마냥 소리가 둥둥둥둥둥 이렇게 나는 거는 수박이 너무 익은 거고, 지금 이렇게 제가 이런 정도는 지금 수박이 거의 한 90% 100% 잘 익어 가지고 이 속이 지금 쌩쌩하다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수박이 이제 너무 날짜가 지나 가지고 안 땄을 경우는 이 소리가 이제 둥둥둥둥둥 소리가 나다가 더 익으면은 퍽퍽퍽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날 정도로 속이 약간 빈 느낌 소리 같은 그런 게 납니다. 그래서 수박을 이렇게 뭐 한두 통 사셨을 때도 될 수 있으면은 이제 좀 소리가 좀 강하게 땡땡땡 소리 나는 쪽으로 수박이 더 조금 덜 익은 거기 때문에 그거를 두 개 사셨을 때도 먼저 이렇게 소리가 좀 둥둥둥 소리 쪽으로 나는 수박을 먼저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박 이제 제가 이제 그 방법에 대해서 이제 다 재차 말씀을 드리면, 첫째, 수박은 이제 솜털이 이제 제일 없어져야 잘 익은 거고, 두 번째는 꼭지가 들어간 것이 잘 익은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소리가 땡땡땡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간 것이 더 안 익은 거고, 둥둥둥 소리가 좀 나는 쪽이 더 잘 익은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부피를 들어봤을 때 이렇게 생각보다 조금 가벼운 느낌이 드는 수박이 잘 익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심은 포기에서 줄기가 이제 원줄기에서 쭉 이제 나가면서, 물론 이제 전반장 이제 곁가지를 안 딴 거는 이제 곁가지도 나오지만 원줄기에서 6마디, 7마디 구단 수박을 안 따내 버렸을 때 그게 제일 먼저 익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12절에서 또 수박이 열리고, 그 다음에 16절, 17절에서 또 열리고, 이렇게 해서 두 번, 하나, 둘, 세 번째 열리는 걸수록 더 늦게 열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박 잘 익은 거에 대해서 한 대여섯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밭에 가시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로 하시면은 수박 안 익은 거를 따시지 않고 이제 잘 익은 거를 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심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수박이 커야만 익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요즘은 이제 수박이 큰 것도 선호하지만 복수박 같은 경우는 뭐 요만하게 이제 있고, 애플 수박은 뭐 1, 2kg 정도 이렇게 나오니까 수박이 굉장히 작아 가지고 이렇게 딱 보시면 작았다고 안 익었다고 생각하시고 안 따시면은 그거는 이제 수박이 이제 너무 익어 가지고 나중에 이제 수박을 따셔 이렇게 갈라보면은 이제 수박을 먹을 수가 없는 정도로 그런 게 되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대로 이제 이렇게 딱 보셔가지고 그렇게 이제 꼭지가 이제 솜털이 벗고 꼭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가볍고 소리가 땡땡땡, 처음에 이제 그 수박이 조그맣게 열리고 크게 열려서 안 익은 거는 땡땡땡 소리가 가깝고, 그 다음에 잘 익은 거일수록 소리가 이렇게 둥둥둥둥 이렇게 소리가 나왔는데, 이거는 정상적으로 익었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소리가 이렇게 좀 쌩쌩하고 땡땡땡 소리도 아니고 중간인데, 이게 만약에 수박이 이제 여름에 혹시 이제 하우스 수박이나 뭐 6월 달까지는 수박이 이제 밭에다 놔둬도 이제 수박이 햇빛에 디거나 그러지를 않는데, 이제 수박을 심으셔 가지고 이파리가 잘 돼 있고 이제 노균 흑성병이 안 걸려 가지고 넝쿨이 좋아 가지고 수박이 넝쿨 속에서 열려 가지고 익어야 이제 햇빛에 뒤지를 않는데, 이제 수박을 잘못해 가지고 살균제 같은 거 안 주고 그래 가지고 병이 나 가지고 이파리가 노랗게 노균 흑성병이 걸려 가지고 이파리가 없게 되면 수박이 이제 이 줄기 속에 이제 이파리 속에 있어야 되는데 바깥으로 드러나게 되면은 낮에 햇빛이 뜨거울 때 이 수박이 이제 햇빛을 직사광선을 하루 종일 받게 되면 이 수박이 이제 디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박의 이제 물이 이제 수분이 적게 되면은 또 햇빛에 더 잘 디기 때문에 이제 수박 농사를 특히 이제 하우스 수박 말고 노지 수박을 조금 늦게 심으셨을 때 날씨는 7, 8월 달에 굉장히 뜨겁고 또 이제 비가 안 와가지고 수분을 제대로 못 대줬을 때 이 수박이 이제 피수박이라 그래가지고 보면은 멀쩡한데 수박을 이걸 이제 사가셔가지고 집에 가서 잘라보게 되면 이 수박이 빨개지는데 약간 거무스름하게 딘 수박은 쉬어가지고 먹을 수도 없고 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름에 이제 특히 수박을 심으실 때 이제 넝쿨이 현찮거나 이게 수박이 이 줄기나 이파리 속에서 드러나게 되면 이 수박이 뒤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신문지라도 두툼하게 해서 위에다 이렇게 덮어줘서 뭘로 이제 이렇게 묶어주던지 눌러주셔야 그나마라도 덜 뒤지, 그냥 드러난 거 내버두게 되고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수박이 있게 되면은 이 피수박이라 그래가지고 수박을 속에서 데워가지고 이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농사 지시면서 모든 참이도 마찬가지고 수박도 마찬가지고 넝쿨이 좋아가지고 넝쿨 속에서 이 참이도 있어야 노랗게 잘 익고 수박도 햇빛에 뒤지 않고 맛있는 과일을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아침에 일찍 이제 이 수박 이거 많이는 안 심었어도 수박 심은 곳에 와가지고 이 수박은 심었는데 어떤 게 익었는지 잘 모르셔가지고 안 익은 걸 많이 따셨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제가 그동안 수박 농사, 제가 젊었을 때는 수박을 몇천 평씩 심어가지고 여기 천안 청과에 이제 수박을 이제 많이 팔아가지고 이 수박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수박만 이렇게 쳐다만 봐도 이 수박이 얼마큼 익었다는 거를 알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수박 농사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이제 육묘장을 하니까 그냥 먹을 수박만 이제 조금 심어가지고 그냥 이 넝쿨 치는 방법도 다 알지만 그냥 이 두둑 만들고서 그냥 수박만 심어 놓고 그냥 조금 작게 따더라도 그냥 넝쿨이 막 뻗어서 막 서로 엉키고 해도 제가 나중에 영상도 올려드리지만 수박이 아주 늘비하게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핵가족 시대라 수박이 너무 큰 것도 물론 값을 많이 받지만 지금은 이제 애플 수박, 복수박 아니면 노랑 이제 검정 수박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심어서 크지 않고 요 정도 돼가지고 한 번에 날로 이제 먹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잘랐다가 남겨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조금 작은 수박들도 인기가 대단히 좋아가지고 저도 이제 작년에 수박을 여러 가지를 심어봤지만 여기 애플 수박을 심어보니까 어제 이제 저녁 늦게 이렇게 이제 너무 미리 이제 그 저 애플 수박을 올렸어야 되는데 그냥 어제 밤에 대강 그냥 끈으로 묶어줬더니 이제 조금씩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애플 수박은 칼로 까서 먹어도 굉장히 맛있고, 그리고 애플 수박은 익은 것도 구별이 쉽습니다. 꼭지 부분에 그 발만 노랗게 말랐으면 거의 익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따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박에 대해서 농사 지시면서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농사 경험이 많아 가지고 이렇게 수박 잘 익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으니까 수박 심으셨을 때 좀 참고로 하셔가지고 수박 익은 걸 잘 따서 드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하나만 이거 잘라볼까? 속에 어떤 걸 한번 잘라볼까? 이걸 한번 잘라볼까?
이게 굉장히 이런 소리는 수박이 굉장히 골거나 그러지도 않고 아주 잘 익은 아주, 그래서 지금은 이제 수박 사러 뭐 시장이나 청과시장에 가시면 다들 이 수박 심으신 분들이 영리를 목적으로 전문적으로 심으시기 때문에 수박 잘 익은 거 따가지고 오기 때문에 뭐 두드려 보지 않아도 다 뭐 수박 사는데 큰 문제가 없고요. 단지 이제 수박이 이제 너무 익은 거 이제 그런 거는 소리가 좀 둥둥둥 소리로 좀 가깝다는 거 좀 그거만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이 정도면 수박 한 12kg는 나가겠네. 이야, 잘 익었다 이거 봐.
예, 잘 익었네.
지금 수박이 아까 제가 이제 익기 전에도 이제 두드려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소리가 나는 것들이 아주 속이 비지도 않고, 그리고 이 수박이 이 다른 수박에 비해서 이렇게 표피가 굉장히 얇아. 이게 수박이 어떤 건 이 표피가 굉장히 두꺼운, 옛날에 금메달 수박이 이게 동그랗지만은 굉장히 가죽도 얇고 속에 엄청 다르던, 제가 젊었을 때 금메달 수박도 많이 심어봤거든. 이렇게 잘 익었네 이건. 됐어.